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베트남 간의 새로운 협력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뉴스는 두 나라가 산업, 에너지, 그리고 핵심 자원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앞으로 한국 경제와 주식시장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협력의 핵심 내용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한베트남은 11일 정상회담을 통해 여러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재생에너지 분야에서는 태양광, 풍력, 에너지 저장 장치 ESS 등 신재생 에너지 프로젝트를 함께 추진하기로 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앞으로 베트남은 태양과 바람을 이용한 에너지 생산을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비유하자면 베트남이 큰 태양광 패널과 풍력 터빈을 설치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한국 기업들이 관련 장비를 공급하거나 기술을 지원하는 일이 늘어나겠죠. 또 하나 중요한 내용은 원전 인력 양성입니다. 한국과 베트남이 함께 원전 건설을 위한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시작하는데요. 이건 마치 한국이 베트남의 전기 기술학교를 만들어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로 인해 한국 원전 기술이 베트남에 더 잘 자리 잡고 앞으로 원전 건설 프로젝트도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베트남이 2035년까지 4기의 원전을 운영하고 재생에너지 용량도 지금보다 훨씬 늘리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으니 이와 관련된 수혜는 한국의 원전 관련 기업들에게도 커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베트남이 앞으로 자국의 자원 개발도 적극 추진한다는 겁니다. 베트남은 희토류, 보크사이트, 텅스텐, 흑연, 주석 등 핵심 광물 매장량이 많다고 하죠. 이 핵심 광물들은 스마트폰이나 전기차 배터리, 희귀 금속 등의 원료로 사용되는데 이들 자원에 한국 기업들이 기술 지원이나 투자, 인력 양성 등을 통해 참여하면 어마어마한 사업 기회가 열립니다. 이것을 비유하자면 베트남이 보물섬이라고 생각하면 이번 협력은 그 보물섬의 지도를 함께 만들고 보물을 캐는 도구를 들여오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앞으로 이 보물들을 차지하기 위해 한국 기업들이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거나 기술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에겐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일단 이번 협력은 재생에너지, 원전, 핵심 광물 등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산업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이나 풍력 관련 기업들이 실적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원전 인력 양성이나 기술 개발 기업들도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의 자원 개발 사업에 참여하는 한국 기업들 역시 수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치 금광을 찾는 탐험가들이 새로운 금광을 발견하면 지분이 오르듯 관련 기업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겠죠. 이와 함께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민관 협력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이번 협력을 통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는 것은 관련 산업의 큰 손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한베트남 협력은 앞으로 두 나라가 함께 성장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한국 기업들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리고 핵심 자원 개발 분야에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만약 잘 준비하고 대응한다면 앞으로 한국 주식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봅니다.
이상 오늘은 한베트남 협력 뉴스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더 깊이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오늘도 유익한 하루 보내세요.